สวัสดีค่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BS 초급 태국어의 옹지인입니다. 태국어 정말 잘하시네요 라는 말을 제가 요즘 많이 듣긴 하는데요. 사실 저도 처음에는 태국어 인사 한마디도 할 줄 몰랐답니다. 아, 여러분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하다 보면 언젠가 주변에서 어, 태국어 정말 잘하네 라는 칭찬 듣게 되실 거예요. 지난주에는 시간을 묻고 답할 때 쓰는 말을 배워보았는데요. EBS 초급 태국어 아홉 번째 시간인 오늘은 요일과 날짜 이야기할 때 쓰는 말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위해 항상 미리 준비해두는 게 있는데 다들 받으셨나요? 오늘 배울 내용이 EBS 초급 태국어 홈페이지에 모두 나와 있습니다. 강의 노트 오늘은 구 강 다운받아 주시고요. 어, 홈페이지에서 강의 노트뿐만이 아니라 다시 듣기도 모두 무료니까 많이 이용해 주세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저희의 태국어 학습을 도와줄 두 분의 원어민이 함께, 함께 하고 계십니다. 남씨, 뻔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สวัสดีค่ะ
안녕하세요 สวัสดีครับ
태국은 우리나라와 반대로 날짜와 요일을 이야기하는데요. 한국에서는 보통 연, 월, 일, 그리고 요일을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태국에서는 반대니까 작은 단위부터 요일, 일자, 월, 그리고 연도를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아, 요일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요일은 일곱 개가 있겠죠. 발음 원어민 선생님들께서 해주실 거니까 잘 듣고 따라해 주세요. 첫 번째, 월요일입니다.
วันจันทร์
화요일이요.
วันอังคาร
수요일,
วันพุธ
목요일,
วันพฤหัสบดี
금요일,
วันศุกร์
토요일,
วันเสาร์
일요일.
วันอาทิตย์
지금 일곱 개의 요일을 모두 들어보았는데요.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단어가 있죠. 바로 완입니다. 완이라는 거는 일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일요일, 월요일 뭐 이렇게 일 들어가잖아요. 태국에서도 마찬가지로 완이 공통적으로 들어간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단어가 조금 많았었지요. 어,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도 월요일, 화요일 다 이게 별자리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태국에서도 마찬가지로 이게 다 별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월요일만 이제 달, 별이라고 우리 얘기 안 하죠. 별, 어, 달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짠이라는 것이 달 의미하고요. 나머지 다 아, 화요일은 그 화성, 수성 이렇게 태국어에서도 똑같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단어가 좀 길어요. 그래서 우리 어, 교재 준비해둔 거 강의 노트 보시면 괄호가 쳐져 있거든요. 괄호가 쳐져 있는 부분은 충분히 생략하고 이야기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한번 생략한 발음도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목요일이요.
วันพฤหัส
짧게 하다 보면 훨씬 더 쉽게 외우실 수 있겠죠? 아, 그러면 우리 한번 일자 표현으로 넘어가 볼게요. 일자 표현은 숫자 배웠던 거 그대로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어, 그 앞에다가 티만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어, 일 한번 들어볼까요?
หนึ่ง
그런데 첫 번째가 되면 어떻게 발음하죠?
ที่หนึ่ง
이와 두 번째도 한번 다시 들어볼게요. 이는
สอง
두 번째.
ที่สอง
우리 일과 이만 들어보았었는데요. 다음 단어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숫자 모두 기억하고 계시죠? 기억하고 있는 숫자 앞에다가 티만 붙여주시면 몇 번째 라는 서수가 되겠습니다. 영어 공부할 때 first, second, third 이런 거 따로 외우느라 많이 힘드셨죠? 태국어에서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앞에 티만 붙여주시면 몇 번째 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어, 이일이라는 표시, 그러니까 달에서 두 번째 날이라는 말은 어떻게 하는지 들어볼게요.
วันที่สอง
두 번째 날, 그러니까 그 달에서 두 번째 날이다, 이일이다. 한국어에서는 이렇게 표현하죠. 근데 태국어에서는 달의 두 번째 날이라고 표현하게 되겠습니다. 아까 처음에 설명드릴 때 태국어는 작은 단위부터, 즉 한국어랑 거꾸로 표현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한국어에서는 이일인 일요일 이렇게 표현하겠지만 태국어에서는 일요일, 이일 이렇게 표현하게 되겠는데요. 이일인 일요일인 어떻게 하는지 들어볼게요.
วันอาทิตย์ที่สอง
설명드렸듯이 요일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아, 일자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일자와 요일을 모두 알아보았으니까요. 다음에는 열두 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열두 개의 달이 사실 한국어에서는 숫자를 표현하죠. 일월, 이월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태국어에서는 각각의 이름이 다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열두 개의 단어 한번 들어볼게요. 처음 일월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월,
มกราคม
이월,
กุมภาพันธ์
삼월,
มีนาคม
사월,
เมษายน
오월,
พฤษภาคม
유월,
มิถุนายน
칠월,
กรกฎาคม
팔월,
สิงหาคม
구월,
กันยายน
시월,
ตุลาคม
십일월,
พฤศจิกายน
십이월.
ธันวาคม
이렇게 해서 우리 모두 일월부터 십이월의 태국어 발음을 들어보았는데요. 아, 단어가 조금 길고 또 열두 개의 달을 다 외워야 되기 때문에 힘들게 느껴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팁 하나 알려드리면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발음이 있었거든요. 바로 욘하고 콤입니다. 욘하고 콤은 삼십 일하고 삼십일 일이, 아, 삼십일 일로 끝나는 그런 단어 월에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월은 그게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 꼼파판. 왜 그러죠? 예, 이월은 이십팔 일까지만 있잖아요. 그래서 콤이나 욘이 들어가지 않고요. 콤이 들어간 거는 삼십일 일까지 있는 달, 욘이 들어간 것은 삼십 일까지 있는 달이구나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단어가 조금 많았기 때문에 한 번만 더 들어볼게요. 일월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มกราคม
กุมภาพันธ์
มีนาคม
เมษายน
พฤษภาคม
มิถุนายน
กรกฎาคม
สิงหาคม
กันยายน
ตุลาคม
พฤศจิกายน
ธันวาคม
열두 개의 달 외우는 거 조금 어렵다고 느껴지시더라도요. 반드시 외워주셔야지 되겠습니다. 아, 자꾸 영어랑 비교해서 좀 그렇긴 하지만요. 우리 영어에서도 열두 개의 달 이름 모두 다 외우셨잖아요. 그거 외울 때 우리 뭐, 어, 너무 부담스럽다 생각하지 않으셨죠? 아, 그러니까 태국어에서는 일자는 저희 따로 외우지 않아도 되니까 월만 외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아까 유월 이일 일요일 표현해봤, 아니, 이일 일요일 표현해봤는데요. 이번에는 유월 이일 일요일로 한번 표현해보겠습니다. 월이 제일 마지막에 들어가게 되겠죠? 어떻게 발음할까요?
วันอาทิตย์ที่สองเดือนมิถุนายน
그래서 요일이 먼저 나오고요. 일자 나오고 월이 나왔습니다. 여성의 발음으로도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วันอาทิตย์ที่สองเดือนมิถุนายน
가장 큰 단위가 남았죠? 이번에는 연도 표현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제일 먼저 나와 있는 단어 한번 볼게요. 연, 해 혹은 몇 살 할 때 표현하는 단어인데요.
ปี
ปี라는 것은요. 만약에 나이를 표현한다 그러면 숫자 다음에 나올 것이고요. 그런데 연도를 표현한다 그렇게 할 때는 숫자 앞에 나오게 될 겁니다. 오늘 우리는 날짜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으니까요. 숫자 앞에 나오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표를 보시면 아주 중요한 것이 나와 있는데요. 서기와 불기, 즉 서력과 불력이 나와 있습니다. 어, 이거를 왜 이렇게 다 따로 나눠서 배워야 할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태국에서는 보편적으로 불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단어 모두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나와 있는 것이 불력, 불기인데요.
พุทธศักราช
다음은 서력, 서기에 대해서도 들어보겠습니다.
คริสต์ศักราช
두 개의 단어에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것이 있죠. 사카랏입니다. 그래서 서력, 부력, 불력 할 때 력을 이야기해 주시는 거, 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폿하고 크릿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거는 사실 한국어에서도 조금 들어보셨을 것 법한 그런 단어입니다. 그래서 포타라고 하면은 불타, 그래서 부처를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크릿이라는 것은 영어에서 온 거죠. 크리스트. 그래서 서력을 표현할 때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푸타사카랏, 크리사카랏 두 개가 너무 길죠. 그래서 태국 사람들도 주로 이렇게 줄여서 이야기합니다. 불력은요, 어떻게 발음할까요?
พศ
훨씬 쉬워졌죠? 버서라고 일반적으로 표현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서력 한번 들어볼게요.
คศ
크릿 사카랏이었기 때문에 거서라고 표현합니다. 한국이나 외국에서는 대부분 서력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태국에서는 불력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불력과 서력이 얼마나 차이 나는지에 대해서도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아요. 불력은 서력보다 오백사십삼 년이 더 빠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 그 연도 플러스 오백사십삼 해주시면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숫자가 다행히도 아주 순서대로 오사삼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기억하시기에 많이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지금 서기로 이천십구 년이라고 했을 때 불력으로는 어떻게 표현할까요? 플러스 오사삼 한다고 했죠. 불력으로는 몇 년도이죠? 뻔씨?
이천오백육십이 년이요.
네, 그러면 이천오백육십이 태국어 발음으로 들어볼게요.
สองพันห้าร้อยหกสิบสอง
그럼 우리 이제 표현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는 모두 알아본 것 같아요. 요일도 알아봤고 일자, 월, 그리고 연도까지 알아보았으니까요. 한번 쭉 붙여서 이야기해 볼게요. 오늘은 이천십구 년 유월 이일 일요일이다 라고 혹시 이야기한다면 어떻게 이야기해야 할까요? 이번엔 남씨.
วันอาทิตย์ที่สอง เดือนมิถุนายน พศสองพันห้าร้อยหกสิบสอง
서기로 이천십구 년이라고 이야기했지만 태국 사람들 앞에서는 불력으로 꼭 이야기해 주셔야지, 어, 한국에서도 불력 처음 들으면 몇 년도지? 이렇게 우리 계산해야 하잖아요. 태국 분들도 마찬가지로 서력 딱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 몇 년도지? 계산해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태국 분들하고 이야기할 때는 이천오백육십이 년, 오사삼 더해서 이야기해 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 다음은 이제 우리가 요일을 물을 때 어떻게 묻고 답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요일을 물을 때는 의문사 아라이, 다들 기억나시죠? 무엇이라는 의문사를 사용해서 묻곤 합니다. 그러면 한번 물어볼, 물어볼게요. 오늘은 무슨 요일인가요?
วันนี้วันอะไรครับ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วันนี้วันเสาร์ค่ะ
วันอะไร라고 물어보았기 때문에 무슨 요일이냐? 그렇기 때문에 요일을 이야기해줬죠. 토요일이다 라고 답했어요. 그런데 반면에 일자를 물어볼 때는 이 의문사를 씁니다. 바로 เท่าไร인데요. เท่าไร는 얼마 혹은 시간이 얼마나 되었냐 이런 걸 물어볼 때 우리가 사용했던 의문사인데요. 일자를 물을 때도 마찬가지로 เท่าไร를 씁니다. 그럼 일자를 묻는 표현 한번 알아볼게요. 오늘은 며칠인가요?
วันนี้วันที่เท่าไหร่คะ
오늘은 오월 사일이에요.
วันนี้วันที่สี่เดือนพฤษภาคมครับ
วันนี้라는 단어가 좀 새롭게 나왔는데요. วัน 처음에 설명드렸죠. 일이라는 뜻이고요. นี้라는 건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단어였어요. 이, 이것 할 때 표현하는 지시 형용사라고 했죠. 뒤에서 꾸며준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วัน이라는 명사 뒤에 นี้, 그래서 이날, 오늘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며칠인가요? 라고 물어보았더니 오늘은 오월 사일이에요 라고 답했네요.
앞서 배운 내용을 가지고 대화로 한번 확장시켜 보겠습니다. 생일을 묻고 답해 볼 건데요. 생일에는 어, 일자가 모두 다 나오게 되겠죠. 연, 월, 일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한번 생일 알아보도록 할게요. 무슨 요일에 태어났나요? 라는 이제 문장이 먼저 나오는데요. 사실 한국인들은 어, 내가 무슨 요일에 태어났는지에 대해서는 별로 신경 쓰지 않지만요. 태국 분들은 무슨 요일에 태어났는지에 대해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어떤 요일에 태어났는지에 따라서 성격이 결정된다라고 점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태국인들은 이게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에요. 한번 들어볼게요. 무슨 요일에 태어났나요? 남씨에게 물어보네요.
คุณน้ำเกิดวันอะไรครับ
저는 월요일에 태어났어요.
ดิฉันเกิดวันจันทร์ค่ะ
당신의 생일은 며칠인가요?
วันเกิดของคุณวันที่เท่าไหร่ครับ
저는 칠월 팔일에 태어났어요.
ดิฉันเกิดวันที่แปด เดือนกรกฎาคมค่ะ
모두 기억나시죠? 요일을 물을 때는 의문사 อะไร를 사용을 했고요. 며칠이냐 일자를 물을 때는 의문사 เท่าไร를 사용을 했습니다. 새로운 단어가 또 하나 나와 있었는데요. เกิด입니다. 태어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요 모음이 한국어에는 없는 모음이기 때문에 조금 발음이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거든요. 원어민 발음으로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태어나다.
เกิด
그래서 생일은 태어난 날이잖아요. 태어난 날 앞에서 꾸며줬죠? 태국어 뒤에서 꾸며주니까 생일 어떻게 발음할까요?
วันเกิด
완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เกิด 태어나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태어난 날 생일이라는 뜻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남씨가 무슨 요일에 태어났으며 언제 며칠자에 태어났는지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어, 뻔씨 알아보고 가면 좀 서운하겠죠. 뻔씨의 생일은 언제인가요?
어, 유월 십삼일이에요.
유월 십삼일이요.
월요일이에요.
네, 요일도 역시나 태국인들 알고 계시네요. 그러면 우리 한번 태국어로 물어볼게요. คุณเกิดวันอะไรคะ?
ผมเกิดวันจันทร์ครับ
네, วันอะไร라고 했으니까 무슨 요일에 태어났냐라고 물어본 거죠. 그랬더니 월요일에 태어났다라고 대답해 주셨네요. 이번에는 한번 남씨가 질문해 주시겠어요? 며칠에 태어났는지.
네. วันเกิดของคุณปอนวันที่เท่าไหร่คะ
ผมเกิดวันที่สิบสามเดือนมิถุนายนครับ
두 분의 생일 모두 알아보았는데요. 사- 어, 아까 우리 단어 알아봤던 것 중에 월, 어, 좀 단어 열두 개 너무 많았었죠. 그 중에서 어, 칠월, กรกฎาคม도 나왔고요. 유월, มิถุนายน도 나왔습니다. 그럼 혹시 저는 몇 월에 태어났을지 안 궁금하실까요?
궁금해요.
네, 한번 물어봐 주시겠어요?
네. 음, เกิดวันอะไรคะ
어, เกิดวันอะไร 무슨 요일에 태어났냐라고 <laughs> 물어봐 주셨는데요. 어, 제가 아마 목요일에 태어났을 거예요. ดิฉันเกิดวันพฤหัสบดีค่ะ วันพฤหัสบดี 너무 길어서 우리 줄여서 말할 수도 있다라고 했죠. ดิฉันเกิดวันพฤหัสค่ะ
음,
อ่าคุณเกิดวันที่เท่าไหร่ครับ
วันที่เท่าไหร่ 며칠에 태어났냐라고 물어봐 주셨네요. 요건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ดิฉันเกิดวันที่สิบเดือนมกราคมค่ะ วันที่สิบ 며칠이죠?
십 일.
네, 십일이고요. มกราคม 몇 월이었죠?
일월이에요.
네, 일월입니다. 한국인들은 사실 생일하면 미역국을 떠올릴 것 같은데요. 혹시 태국에서도 이런 뭐 특별하게 생일에는 뭐 이런 걸 먹어야 된다, 아니면 생일엔 이런 걸 해야 한다 하는 것이 있을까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특별하게 드시는 거는 아마 없는 것 같아요. 그죠? 그렇다면 혹시 생일에 이런 거는 꼭 해야 한다, 이런 건 한다, 이런 문화적인 것 혹시 설명해 주실 거 있을까요?
음, 불교를 만- 믿는 사람들은 이제 아침에 뭐 요리를 만들어서 아니면 시장에 가서 사오고, 그다음은 사원에 가서 그 스님에게 공양 드리거나, 그다음은 그거 끝나고 뭐 이렇게 같이 같은 가족이 모여서 그러니까 뭐 식사 같이 하고 생일 파티도 해요.
한국과 마찬가지로 생일이라면 역시 가족과 함께 모여서 식사를 하시는 게 아, 공통적이었던 것 같고요. 좀 특별한 것이 있었다 그러면 역시 태국에서는 불교를 믿는 분이 많으시니까 아까 우리 불력 사용한다는 것도 얘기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반드시 사원에 가서 공양을 드린다. 특히 이거를 아침에, 생일 아침에 한다라는 게 아주 좀 특이한 그런 태국만의 문화였던 것 같습니다. 혹시 뻔 씨도 불교를 믿으시나요?
어, 아닙니다.
어, 네.
<clears throat> 네, 네.
다른 종교를 가지고 계시구나. 그렇다면 아마 사원에는 안 가실 것 같고 보통 생일 때 어떤 거 하세요?
저 보통 생일 때 그냥 어, 그냥 가족들이랑 같이 파티해요.
아, 네. 어, 우리나라에서도 보통은 이렇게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과 좀 비슷하게 같이 가족들과 식사하고 파티하고 친구들 만나고 네. 케이크 먹고 이런 거 하시는군요. 그래서 아, 한국과 태국이 이렇게 또 비슷한 점도 있고 다른 점도 있다라는 거를 오늘 생일과 함께 알아보았던 것 같습니다.
배운 내용 한번 복습해 볼게요. 여러분들도 기억하면서 같이 따라해 주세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오늘은 무슨 요일인가요?
วันนี้วันอะไรครับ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วันนี้วันเสาร์ค่ะ
오늘은 며칠인가요?
วันนี้วันที่เท่าไหร่คะ
오늘은 유월 이일이에요.
วันนี้วันที่สองเดือนมิถุนายนครับ
당신은 무슨 요일에 태어났나요?
คุณเกิดวันอะไรครับ
저는 월요일에 태어났어요.
ดิฉันเกิดวันจันทร์ค่ะ
다름을 알고 인정할 때 우리는 더욱 가까워집니다. 태국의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미소의 나라 태국 들여다보기. 휴대전화로 혈액형별 테스트를 하고 있는 뻔. 남은 그걸 흥미롭게 바라보는데요. 두 분의 대화를 한번 들어볼까요?
한국에서는 혈액형이랑 성격을 연결해서 말하더라.
응, 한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지.
우리 태국은 혈액형이 아니라 요일로 얘기해.
요일?
응, 태어난 요일 있잖아. 그걸로 성격 테스트를 해.
정말? 그럼 나도 봐줘.
태국에서는 사람들이 자신이 무슨 요일에 태어났는지 꼭 기억하곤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이 대화에서 드러난 것 같네요. 태국 사람들은 요일별로 성격이 어떠한지 점을 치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실 강의 노트에도 이걸 간단하게 써놓았거든요. 여러분들 모두 준비해 놓으셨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령 월요일에 태어난 사람은 언변이 뛰어나다, 말을 잘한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잘 얻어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반면 화요일에 태어난 사람은 도전하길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또 아주 민첩한 사람입니다. 반면에 수요일에 태어난 사람은 적극적이고 또 참을성이 강한 그런 사람이라고 하네요. 친절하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친절함으로 윗사람들의 사랑을 많이 받는 게 또 수요일에 태어난 사람입니다. 목요일에 태어난 사람은 정직하고 성실하고 재치가 있으며 세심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일적으로도 성공하고 가정적으로도 화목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네요. 금요일에 태어난 사람은 상상력이 풍부한 사람이네요. 예술적이고 심미적인 감각이 있다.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토요일에 태어난 사람은 자신감이 많은 사람이네요. 반면에 또 조용하고 진중한 것을 좋아하기도 한다라고 합니다. 머리가 비상하고 총명하다는 장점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일요일에 태어난 사람은 지도자로서의 역량을 갖춘 사람이다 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을 돕기를 좋아하기도 하고요. 지혜가 많은 사람이라고 하네요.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자신이 무슨 요일에 태어났는지 잘 신경 쓰지 않잖아요. 한번 옛날 달력 꺼내서 핸드폰에 요새 다 있잖아요. 찾아보시면서 내 성격은 어떨지 재미삼아 테스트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반면에 또 다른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태국에서는 요일별로 색깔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월요일에는 노란색, 화요일에는 분홍색, 수요일에는 초록색, 목요일은 주황색, 금요일에는 하늘색, 목요, 아니, 토요일에는 보라색, 일요일에는 빨간색. 이 각각의 요일을 아, 관장하는 색깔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아버지의 날, 즉 라마 구 세의 생신이었죠. 요 날에는 사람들이 노란 옷을 입는 것 보실 수 있으세요. 반면에 또 어, 이번에 새로 등극하신 라마 십 세의 생일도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노란 옷을 입고 있는데요. 어, 그러면 한국 분들이 그냥 봤을 때 아, 국왕의 생일에는 노란 옷을 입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겠지만 사실은 라마 구 세, 라마 십 세 모두 월요일에 태어나셨거든요. 그래서 국왕의 생일, 태어난 요일을 축하한다는 의미에서 노란색 옷을 입는 것입니다. 아, 나중에 한번 태국의 그런 행사나 이런 사진을 보게 된다라고 하면 아, 태국 사람들이 왜 노란 옷을 입었는지 아시게, 알, 이해하게 될 거예요. 한국에서는 우물 안 개구리라는 말이 있죠. 태국에서는 야자나무 껍질 속의 개구리라고 표현합니다. 많이 비슷하죠. 이처럼 한국과 태국에는 비슷한 점이 아주 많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도 언어도 익히고 문화도 익혀서 지금보다 더 넓은 시야를 갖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방송통신위원회의 방송통신발전기금 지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EBS 초급 태국어 옹지인이었고요. 다음 주 일요일 오전 여덟 시에도 나암씨, 뻔씨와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릴게요.
สวัสดี ค่ ะ.
สวัสดี ครับ